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충북에선 연일 이천 명대 확진이 이어지며 확산세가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고위험군이 사망하거나 위중증에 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미접종자에 대한 노바백스 사전 예약이 시작됐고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 처방 대상도 사십 대 기저질환자까지 확대됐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지난 십오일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 이천 명을 넘긴 이후 충북은 연일 이천 명대 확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주말에는 검사 인원 대비 확진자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보여주는 감염 재생산 지수도 일 점 사이를 나타냈습니다. 충북의 위중증 환자 발생 비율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위중증 병상 가동률도 십칠 점 일 퍼센트로 아직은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검사자 열 명 중 세 명 넘게 감염될 정도로 전파 속도가 빨라 확진자가 단기간에 급증하면 언제라도 의료 체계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고위험군 집중관리와 접종률 높이기에 나섰습니다. 우선 백신을 한 번도 맞지 않은 십팔 세 이상 미접종자에 대한 노바백스 백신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사전 예약한 사람들은 다음 달 칠 일부터 접종이 시작됩니다. 여기에 일, 이 차 접종을 다른 백신을 맞은 사람도 아나필락시스 등 부작용이 있거나 의사 소견이 있다면 당일 예약해 노바백스로 바꿔 추가 접종할 수 있습니다. 현재 충북에선 노바백스로 이, 삼 차 접종을 받은 사람은 백육십삼 명입니다. 기존 엠알엔에이 계열 백신의 부작용을 우려해 접종을 꺼려온 미접종자들의 접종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것으로 도내 스물일곱 개 병의원에서 다음 달 육 일까지 당일 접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일 차, 이 차를 모더나나 그런 걸로 맞으셨던 분들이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바로 놔드릴 수가 없고 의사의 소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당일날 오셔가지고 예진을 하고 그렇게 맞으시라고.
한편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 처방 대상도 현재 육십 세 이상과 면역 저하자, 오십 세 이상 기저질환자에 더해 사십 대 기저질환자까지 확대됩니다. CJB 진기훈입니다.